오늘의 영상은 이제 유튜브에 고든램지님이 만든 까르보나라 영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뭐랄까요, 저도 되게 생소하고 처음 보는 까르보나라 레시피여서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하는데, 영상 시청 전에 좀 주의 말씀드리자면 조금 뭐랄까요, 좀 전통적인 레시피를 조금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저도 정말 많은 그런 변형된 까르보나라 레시피를 많이 봤지만 이번 거는 정말 좀 심각하게 그냥 다른 <laughs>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부터가 좀 남다른데, 까르보나라에 이제 양송이가 들어가고 청양고추, 고추가 들어가고 마늘이 들어가고 그리고 베이컨 씁니다. 관찰레 아닙니다. 베이컨. 그리고 정말 특이한 거는 완두콩. 이 완두콩까지 써요. 냉동 제품인데 실제로 고든램지님도 말씀하신 게 신선한 냉동콩.
Peas, fresh frozen.
사실 신선한데 냉동일 수가 없긴 한데 그냥 신선한 냉동콩을 쓰라고 합니다. 그리고 계란은 노른자만 2개. 그리고 이제 뭐 파스타면이랑 뭐 이탈리안 파슬리가 들어가고, 마지막 또 약간 이게 약간 좀 가장 논란이 된 재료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하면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양송이 슬라이스 해주고 마늘 슬라이스 해주고, 사실 마늘 들어가는 건 조금 마음에 들더라고요. 원래 거기서 이제 빨간색 고추를 쓰는데 사실 뭐 비슷할 것 같아서 청양고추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베이컨, 이탈리안 파슬리 다져 놓으면 재료 손질 끝납니다. 그래서 바로 조리 들어갈 건데 스파게티면 씁니다. 스파게티면은 뒤에 면수를 끓이고 있어서 뒤쪽에 익히도록 할게요. 자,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넣고, 고든램지님은 진짜 어떻게 보면 약간 올리브유 성애자 같습니다. 영상을 보다 보면 무슨 요리, 어떠한 요리에도 항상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불은 센 불이고 베이컨을 먼저 넣어줘요. 자, 그래서 강불에서 베이컨을 먼저 볶아주다가 여기 마늘 먼저 넣어줘요. 후추를 지금 넣어줍니다. 뜨거 뜨거. 원래 전통 까르보나라에는 마늘도 안 들어가지만 베이컨도 안 쓰고, 그리고 관찰레를 쓰거든요, 베이컨 대신에. 근데 이 관찰레를 익힐 때 기름을 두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완전 달라요. 그리고 마늘 색이 좀 나기 시작하면 양송이 넣어주고, 양송이 넣어주고 고추도 지금 넣어줍니다. 뜨거 뜨거. 자, 이렇게 버섯 약간 색 나면 잠깐 빼주고, 자, 이 계란에다가 이제 치즈를 갈아줍니다. 되게 이거는 여러분 괜찮으시죠? 이건 뭐 다 그런 거니까. 근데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가 아니라 그라노 파다노 치즈를 갈았습니다. 제일 저렴한 치즈입니다, 그라노 파다노가. 그래서 사실 원래 전통적인 거는 페코리노 치즈를 많이 쓰고, 이제 그나마 이제 하는 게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인데, 램지님은 이제 그라노 파다노 치즈. 자, 이렇게 넣어주고, 사실 여기서 끝났으면 괜찮아요. 근데 제일 충격적인 거는 우유를 넣어줍니다. 여기에 우유를 넣어줘요, 진짜로. 이게 <laughs> 자, 그 영상에서 정확하게는 이제 crème fraîche라는 약간 숙성된 생크림이 있어요. 이제 그걸 사용하고 대체로 우유를 사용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이게 들어가면 이제 이 치즈 때문에 너무 소스가 끈적해질 수 있는 걸 방지할 수 있다고. 근데 원래 그런 맛에 먹는 게 아닌가, 까르보나라는. 이 얼린 이거 얼은 완두콩. 사실 고든 램지님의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이 헬스키친인데, 거기도 까르보나라 메뉴가 있거든요. 거기도 완두콩이 들어가길래 좀 특이하게 봤었는데, 예, 어쨌든 요리는 뭐든 맛이 있으면 장땡이기 때문에 다 먹어보고 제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두콩 색이 나기 시작하면 파스타 면을 넣어주는 거예요. 약불로 줄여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까 만들었던 계란 이걸 넣어주는 거예요. 잘 섞어주는 거죠. 색깔도 살짝 희멀건하네요, 확실히 저희가 알던 까르보나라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까르보나라보다 약간 좀 크림 파스타 같은 느낌이 나네. 이탈리안 파슬리 좀 넣어줄게요. 그래서 잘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끝나서 바로 그릇에 옮겨볼게요. 자, 고든 램지식 플레이팅이 뭐냐? 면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진짜로 이렇게 다 붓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제가 이 붓는 플레이팅이 결코 틀리지 않았었다는 거를 증명하는 영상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위에 파르미지안 그라노 파다노, 후추 뿌려주면, 네, 고든 램지식 까르보나라. 약간 유튜브의 국룰 있잖아요. 고든 램지 음식은 실패하지 않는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상했지만 너무 싱겁습니다. 베이컨을 좀 덜 짤 수도 있어, 한국에. 소금간 좀 해야겠네요. 까르보나라는 아닙니다, 확실히. 맛이 그냥 크림 파스타 같은 느낌? 맛은 크림 파스타 같은데 느끼함이 없는? 느끼함이 없는 크림 파스타? 근데 뭐 생각보다 괜찮네? 응? 훨씬 더 가볍고 진한 맛은 좀 약하고
Finding the exact words to fit your the first steps in building your
조금 더 산뜻한 크림 파스타? 까르보나라?
People can be interested in new ideas when those ideas are expressed in well-selected words. Each of us has certain interests which we need to share with others.
자, 고든램지식 까르보나라.
Vocabulary.
우유가 들어갈 상당히 의아했었는데 결과물은 생각보다 진짜 괜찮습니다. 그냥 조금 가벼운 버전의 까르보나라, 뭐 크림 파스타 같고, 사실 완두콩도 들어가니까 약간의 단맛이 있어서 저는 오히려 좋았어요. 그래서 뭔가 이 들어간 재료들이 다 각자 역할을 잘 하는 것 같고, 물론 이걸 이제 이탈리아인들이 보고 실제로 극대노를 했어요. 이제 댓글에 보면 난리 났습니다. 이탈리아인들이 난리 나고, 이제 그거를 리액션하는 또 이탈리아 셰프님이 계신데 난리 났습니다. 그냥 그와 별개로 맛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이 고든램지식 까르보나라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에는 이제 또 고든램지의 스승님이 있거든요. 피에로 화이트라는 셰프님이 계신데 그분의 까르보나라 또한 뭔가 특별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